올해 상반기 서울 아파트 매매 계약 취소가 4천 건을 돌파하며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3배 이상 늘었습니다. 지난 4년간 월별 100여 건 안팎이었지만 지난 2월 400건을 넘은 뒤 6월에는 1,000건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부동산 거래량 증가에 더해 전자계약 활성화로 계약 해제 후 재계약 건수가 늘어난 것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국토부는 계약 취소로 인한 집값 왜곡 우려가 큰 만큼 집중 점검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2023년 3월부터 지난달까지 2년 반 동안 서울에서 아파트 계약을 한 뒤 취소한 425건을 대상으로 기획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들 거래가 실거래가 띄우기에 이용됐을 가능성이 크다고 본 겁니다.
특정 면적이 신고가로 거래되면 해당 단지의 동일 평형은 물론이고 주변 유사한 단지로도 파급될 수 있어 시장의 정상 가격을 왜곡할 우려가 있습니다.
현행법상 이 같은 거짓 계약 신고의 경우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국토부는 12월까지 계약금 지급과 반환 여부, 해제 사유 등에 대한 조사를 완료할 방침입니다. 조사 결과 위법 의심 사례에 대해서는 경찰 수사를 의뢰하고 가격 띄우기를 막기 위한 제도적 개선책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